그래서 얘는 6으로 해결이 되고, 이제 문제는 뭐야? 이제 요놈들이죠.
음,
적어볼게. 자, 이렇게 생겼어. 일단은, 어? 이렇게 생겼으면 이거 또 뭔가 잘못됐지?
네.
이렇게 생겨야 될 거 아니냐. 그렇잖아. 이렇게 생겨야 도함수 발로 가는데, 이거 순서가 바뀌었으니까 순서를 바꿔줘야지. 이렇게. 그러면 내 맘대로 순서 바꿨으니까 앞에 뭐 하면 돼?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뭐야? 어, 식이 다르네. 꼴이 같아야 된다 했죠? 그러면 여기는 x제곱인데 여기는 x잖아.
네.
이러면 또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 빼기 1을 뭘로 바꿔야 돼? x제곱 이걸로 바꿔야 돼.
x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이걸로 어떻게 바꾸냐? x-1에다가 얼마로 곱하면 되겠어? x?
x 플러스 1.
그치. 이거 곱해줘야겠죠. 그러니까 결론이에요. 여기다가 내가 x 플러스 1을 곱해야 되겠다. 어? 그러면 분모에 곱했네. 다시 분자에다 곱해줘서 네, 맞춰주는 거죠. 여기까지 잘 되냐?
네.
자, 그러면 얘 이제 이렇게 바뀌겠지? 그럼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어디로 몰고 갈 수 있어? F 1로 몰고 갈 수 있어.
F 프라임 1.
그러면 애들이 맨날 질문하는 게 이거야. 너희는 안 물어보네. 나 옛날에 학원 왔을 때 선생님 이렇게 생긴 게 도함수라고 그랬잖아요. 응? 이게 도함수 꼴이잖아. 근데 왜 이거는 F'이 1이 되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왜 이것도 되냐?
네.
왜 이것도 F' 1이냐? 도함수라는 거는 미분계수 구하는 거거든. 미분계수가 뭐겠어? 미분계수가. 그 지점에서의 순간기울기예요. 그럼 순간기울기가 나오려면 X 증가량하고 Y 증가량이 거의 0에 가까워야 되거든.
네. 네.
어. 그러면 여기다 1 넣으면 얼마냐? 0이죠. 여기다 1 넣어도요. F 빼기 1 빼기 F1이라 가지고요. 0이 돼요. 거의. 알겠니?
네.
그러니까 여기는 x제곱, x제곱, x, x 이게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없어요. 이게 얘가 1로 가기 때문에. 이해 잘 돼?
네.
만약에요. 만약에 아이고 요거 2라고 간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거 2라고 간다고 치면은 봐봐.
그러면 2에서의 미분계수 구하는 거지? 그럼 이렇게 적겠지? 그치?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될까요?
네.
안 될까요? 이렇게 적는 거 돼요? 안 돼?
돼요.
이거 안 되죠, 근데.
어,
안 된다. 어? 꼴을 맞췄는데 왜 안 되냐? 이거 2로 가면 어떻게 돼? 이거 4잖아. 4 빼기니까 2 나와요. 여기 2 넣으면 4 되죠.
음.
알겠니?
그럼 아래 샀어야 돼요?
아, 어? 그쵸. 이거 하면 이게 이거 2로 가잖아.
아래.
그러면 요 상태로는 이거 그냥 단순하게 x가 x제곱으로 똑같이 바뀌었다 해가지고 적용을 할 수가 없는 상태지, 이거.
음,
그러면 걔는 아까는 왜 됐냐면 이게 1이라서 된 거예요.
음,
1이라. x제곱도 1이잖아.
네.
어. 그러니까 x가 1로 갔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요거 있죠? 그럼 이것도 되냐? 이것도 되겠냐, 안 되겠냐? 이거 돼, 안 돼?
돼,
자, 된다, 안 된다? 시우리는 어때요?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아요. 서희는요?
저도 될 것 같아요.
아, 되는 게 맞죠. 왜냐하면 이거 1 넣으면 얼마야? 0이죠. 여기 1 넣으면 뭐 만들었냐?
네.
F1이 만들어지죠. 그럼 얘도 0이에요. 그래서 도함수가 되려면요, 미분계수가 되면 쉽게 설명하면 0분의 0꼴 나와요.
음,
0분의 0꼴이 안 나오면 안 돼요. 알겠냐?
네.
이해 잘 돼요? 어. 자, 그래서 x가 1로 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요거를 x제곱 뭐 x, x3제곱으로 바꿔도 되는 거지, 이게 2면은 안 되는 거지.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아까 했었죠? 요거 정리 다 해가지고 이거 했으면 이거 계산 이제 할 수 있겠죠? 263번.
네.
그래서 한번 다시 풀어보고 안 되면 갖고 오십시오.
네.
264번 가볼게요. 자, 얘는 이제 루트가 나왔잖아. 루트 나오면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본능적으로. 뭐 해야 돼요?
유리,
유리화 해야죠.
아, 유리화.
네.
네.
유리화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귀찮죠, 약간. 귀찮지만 해야 돼요. 그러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죠? 무리수가. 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잖아.
네.
그럼 너 둘 다 해야 돼. 알겠니?
네.
자, 하고. 내 마음대로 지금 막 분모에다 분자 곱했지? 다시 맞춰줘야 돼. 이해 잘 되냐? 여기까지?
네.
어.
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X 마이너스 1,
분의, 요거는요? F,
fx 마이너스 9.
그 다음 이거 1로 보내면 F1이죠? F1이 얼마냐?
네.
9. 그럼 루트 9네? 루트 9니까 3이죠? 그럼 3 더하기 3이니까 6.
네.
그 다음 여기 1 넣으면 얼마다? 1 더하기 1이니까
2,
그 다음 얘 보니까 x-1분의 fx 9 적혀 있는데 9가 뭐랑 같다 해서 f1.
F1.
그럼 이거 대신에 f1 적어봐요.
아,
적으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뭘로 보여요?
네.
막,
F prime 1.
그쵸. 이렇게 보이죠? 근데 f prime이 얼마라 했어요?
네.
6이라 그랬으니까 얘하고 얘 이제 지울 수 있죠.
네.
그럼 얼마다 답이? 2다.
2.
이렇게 풀으면 별거 아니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끝.
그래서 이 문제 끝이고요. 또 질문 있습니까?
아니요?
아, 나머지는 다 괜찮았죠?
네.
260번도 괜찮았어?
260번이요?
응, 바로 옆에 있는 거.
아, 너무 쉬웠죠.
아,
아니, 거의 풀이식이 안 나오던데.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너희 믿고 나 간다. 요 5번이랑 8번은 나중에 한다 그랬죠?
네.
H 문제는 맨 나중에 뺄게요.
네.
쉬운 거 먼저 할게요.
7번.
7번부터 갑니다. 자, x가 1인 곳에서요. 미분 가능한 걸 골라보라는 거예요. 미분 가능하다.
이거 배웠죠? 첫 번째 뭐야? 옳지.
연속이다.
두 번째,
아, 몰라요.
우미분 계수하고 좌미분 계수가 같아야 돼요.
아,
아시겠죠?
네.
이 두 개가 합쳐져야 미분 가능한 겁니다. 알겠지? 자, 그럼 연속을 알려면 얘네들 끊어져 있는 걸 봐야 되는데, 그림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에요.
네.
웃고 있어. 나? 연속 되겠냐, 안 되겠냐?
돼요.
당연하죠. 이거 다항함수 아닙니까? x제곱, 이거 2차 함수, 다항함수잖아. 다항함수는 무조건 뭐야? 연속이에요. 언니들 이거 의심하시면 안 돼요.
네.
그 다음 요거는요. 요거 2차 함수인데, 여기 얼마냐?
아니,
절대값 붙였죠? 절대값 붙이면 0하고 요 1에서 근이 생길 텐데, 요 부분이 이제 위로 올라오죠.
네. 네.
그림이 이런 그림 나올 거야. 됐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연속이? 연속이란 거는 끊겨 있는 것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어졌는데, 연속이죠.
네. 연속이에요.
안 끊겨 있으면 연속이에요. 네?
음,
그럼 이것도 연속이죠. 요거는요.
네. 연속 아니에요.
근데 원래는 실수 전체를 보면 이 부분이 끊겨 있죠. 점근선 그려져 있잖아.
네.
불연속 함수예요. 알겠죠?
네.
너희가 배웠던 유리함수 다 불연속 함수예요. 실수 전체를 보면 불연속이에요. 알겠습니까?
음, 네.
그럼 이거 답이 안 되겠네. 하면 어떻게 돼?
틀려요.
야, 이 미친놈아! 내가 실수 전체를 보라 했어. 뭘 보라 했어? X가 1인 지점만 보라고 했잖아. <laughs> 그러면 1인 곳에서만 봐야 돼요. 여기가 끊어져 있느냐, 안 끊어져 있느냐 보는 거잖아. 여기는 이어져 있잖아요.
음,
알겠습니까? 실수 전체가 아니에요. X가 1인 곳에서만 우리가 조사합니다. 지금. 알겠지?
네.
그러면 X가 1에서는 연속이 되니까 기역, 니은, 디귿은 다 연속을 하고 있어요. X가 1인 지점에서 다 연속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너희가 실질적으로 조사할 건 뭐야?
네.
이거 어차피 다 연속이니까 뭐만 조사하면 돼? X가 1인 곳에서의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가 같은지만 조사하시면 돼요.
음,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럼 갑니다. 기역을 볼게요. 그럼 1에서 미분 가능성이니까 너희가 이제 이거 계산하는 거잖아.
이거 계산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럼 기역을 조사해볼까?
네.
기역 조사하면 어떻게 되니? x-1분의 fx가 얼마야? 현재 x제곱이죠? 자, f1은 얼마야? 1이죠. 그럼 x-1분의 요거 합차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x-1 지워지면 얼마다? x 플러스 1이야. 자, 이렇게 계산이 나왔는데 요놈 말이야. 좌미분 계수면 1 우극한이고, 아니, 우미분 계수면 1 우극한. 그 다음에 좌미분 계수면 요 상태에서 1 좌극한을 넣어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1 우극한이면 얼마 나오냐? 1 우극한일 때 이거 얼마 나오겠어?
2,
2. 1 좌극한이어도 이거 답 얼마 나오겠냐? 2 나오겠죠?
2,
그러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어때요? 같죠?
네.
그러니까 이건 뭐야? 미분 가능하다.
음, 음.
괜찮냐?
네.
네. 자, 니은입니다. 니은은 x-1분의 fx-f-1을 이제 조사하는 건데, 1 우극한일 때 한번 해볼게요. 1 우극한일 때 fx가 어떻게 나올 건가? 1보다 살짝 커요. 그럼 아까 그림 그려줬지? 1보다 살짝 크면 지금 이거 0에서 만나고 있는데 1보다 살짝 커요. 그러면 이제 무슨 값 나오겠냐, 얘들아? 이 함수 말이야.
양, 양수.
아니, 이거 절대값 붙이기 전 그림 그려줘요. 지금 그냥 1을 기점으로 1보다 살짝 크면 위로 올라가잖아, 얘들아. X축보다 위로 올라가겠지?
네.
1에서 0 되니까. 1보다 살짝 크면 얘 어떻게 나오냐? 양수 나와요. 그러니까 얘 어떻게 되겠어? 그대로 나오겠죠. 이해 잘 되냐?
네.
그럼 이거 결국에 뭐야, 이거? 얘죠? 맞죠? 그럼 지워요. 지우면 얼마 나오니? X 나오지. 맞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좌극한 해볼게.
네.
그럼 1보다 살짝 작아지면 어디로 가? 얘 어디로 가니? 이 함수가
음수.
음수 가죠? 그러면 이거 절대값 붙였으니까 얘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돼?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겠죠. 맞아?
네.
어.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되겠죠. 아이고.
그럼 얘하고 얘 지우면 얼마다? 마이너스 x 나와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둘 다 근데 어디로 가? 1 우극한, 1 좌극한 다 1로 가죠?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얼마 나온다? 1. 여기다가 1 넣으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와요.
마이너스 1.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1 우극한, 우극한이 나온다. 1 우미분계수는 얼마 나온다? 1 나오고요. 1 좌미분계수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와서 미분계수가 어떻습니까? 서로 같지가 않죠. 그렇잖아. 우미분계수는 1인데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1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지?
불가능.
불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안 돼요, 이거는. 자, 마지막으로, 얘. 얘도 마찬가지죠. 아, 귀찮네, 이거. 자, 이거 계산하는 건데, 이건 뭐 1일 때 똑같이 양수 나오니까 이거는 그냥 한 번만 계산하면 되겠다. Fx 얼마야? x분의 1이죠? 자, 1 넣으면 얼마야? f1은 1 넣으니까 1이죠.
네.
자, 그러면 얘가 1로 갔을 때 얘는 x-1분의 요거 통분해야지, 얘들아. 통분하면 얼마야? x분의 x-1. 그러면 x-는 1분의 x-1이니까 번분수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분모, 이렇게 분자. 이거 아시죠? 그러면 x 곱하기 x-1분의 얼마다? x-1. 지워지고 뭐 나온다? x-1 나오죠? x분의 1 나오지. 됐어요?
네.
맞습니까? 그러면 x가 1로 갔을 때 미분계수 얼마 나오겠어요? 좌극한이나 우극한이나 똑같이 얼마 나오겠다? 네, 1 나오겠죠.
음.
이해 잘 되고 있냐?
네.
응. 그래서 얘는 어떻다? 미분 가능하다. 얘도 가능하고요. 얘는 안 되고. 됐어?
근데 x분의 1 마이너스 x 아니에요?
응. 응?
그,
뭐가?
이거, 여기 부분
응.
1 마이너스 x 아니에요?
아, 1 마이너스 X인가? 아이고, 내가 잘못 적었네. 아, 미안해. 미안해요.
더위 먹어서 그래, 나도. 맞아요. 요거예요. 그러면 지워, 잠깐만. 지워지고, 아, 이거 마이너스 붙겠다, 얘들아. 미안하다. 이거 틀어졌잖아. 너 마이너스 x분의, 그렇지.
네.
마이너스 붙이니까. 그러면 똑같이 마이너스 1 나오고.
음흠.
미안해. 미안해.
어차피 답은 똑같으니까요.
어. 아우. 됐죠?
네.
요거 풀다가 막히는 걸 또 다 할 거예요. 좀 이 정도. 그 다음에 어디냐? 8번인가? 아, 8번은 이거 H 문제니까 나중에 묶어서 할 거고. 미분법 가시죠? 미분법 계산하는 거 그때 했었지, 너희?
네.
어, 했죠. 이거 풀 수 있겠냐? 아, 불러봐라, 근데. F prime x는 얼마냐?
아, 마이너스 x 제곱
응?
플러스 x
에?
끝.
X 미분하면 얼마야?
아닌가?
X 미분하면 1이죠.
1.
상수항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0. 상수항은 미분하면 0이에요.
아, 네.
어. 숫자는 미분하면 다 죽어. 자, 이거죠. 그럼 이 상태에다가 얼마 넣어달라는 거야? 2 넣어달라는 거지?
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 시험에 안 나와요. <laughs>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와요. 안 나와. 이런 문제를 시험에서 보고 싶으면 너희가 전학 가야 돼.
<laughs> 네, 알고.
284 갑시다. 지난번에 우리 이거 공식 배웠었죠?
네.
세 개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 어떻게 한다고? 세 개 곱해져 있는 거 한 번은 맨 앞에 거 미분하고 나머지 거 건들지 마라. 두 번째, 중간 거.
그다음 중간.
마지막으로 맨 끝에 거. 이거 기억나시죠? 미분하면 때 이렇게 된다는 거.
네.
어. 그럼 얘 미분하면 얼마니? 얘 미분하면, 아, 이게 아니라 이건데. 아, 오늘 더위 먹었나 보다, 진짜. 여기가 마지막 수업이라서 진짜 미쳤나 봐, 이제.
컴퓨터도 이상하네. 요거 미분하면 얼마니?
1,
1이죠. 요거 미분해도,
1,
요거 미분해도,
1.
그럼 뭐야? 그냥 얘, 얘, 얘만 남는 거지.
네.
맞죠? 그 상태에서 뭐 해달래? X에다 0 넣어보래. 거야. 뭐 0 넣으면 이거 다 사라지는 거 아니냐? 그치, 얘들아? 0 넣으면 다 사라지네.
네.
그럼 뭐 뭐야? 2, 3, 6, 1, 3, 3, 1, 2, 2. 그러면 6, 3, 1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딱 다 더해달라는 얘기잖아. 아니, 얘들아?
음,
6, 3, 2 다 더해요. 그럼 얼마냐? 6, 3, 2, 11이겠죠?
네.
끝. 아따, 쉽다. 괜찮죠?
네.
네. 빨리 가요. 아, 288. 본 적 있죠?
예.
이거 유형 3번이었나, 이게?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미분계수인데, 미분계수 꼴인데 뭐가 없어 또?
네.
맨날 이게 없죠.
그거, F1.
F1이 없. 어. 없으면 뭐 만들어주면 돼요. 나도 쌤 문제를 쭉 들여다봤는데 한 문제 좀 이상한 거 하나 있더라. 너희가 꼭 봐야 되는 문제 하나 찾았어요.
이 부분은 저요?
아니, 아니, 아니. 극한 문제에서.
오, 그쵸.
한 문제 좀, 함정 시계 판 거 하나 있던데? C단계 말고. 한 문제 중에서 딱 하나 있더라, 딱 하나.
음,
그러니까, 쌤이랑 그 RPM 다 해야 돼. 자, 그럼 이거 아시죠? 아이고, 요것만 데려오죠, 우리. 요거 뭐 한번 우리 데려오지 않나? 기억나시죠?
네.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얘는 얘하고 얘가 안 맞지? 부호가 안 맞지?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한다 했지? 이거 바꿔준다 했지?
마이너스 H.
하고 이제 요거 순서 바꿔주면 돼요. 이거 기억날 거예요. 하셨 자, 그래서 얘도 뭐다?
네.
F'1이고 얘도 얼마다? F'1이다. 맞죠?
아, 저 미분.
모양 똑같잖아요.
네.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1이란 지점에서 지금 증분값이 거의 없다시피 하다. 미분계수죠.
네.
자, 그러면 얘하고 얘 더하면 얼마다? 2f'1이다.
헐. 그럼 이제 뭐 하라는 거야? 너 요거 미분해가지고 1 넣어라. 그런 얘기잖아요. 갑니다.
네.
얼마예요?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4x.
네. 네. 그럼 f prime 1은 얼마다? 3 빼기 4겠죠? 마이너스 1이네요. 맞죠?
네.
너 몇 배 해라? 네, 2배 해라. 그럼 답이 몇 번? 1번.
네.
응? 시율이 어때요?
괜찮아요.
박시율님. 너무 쉬워서 하품 나와요?
<laughs>
<laughs> 시율이 조용하네. 자, 292번입니다. 이것도 아주 쉬운 문제죠. 여기 보니까 어떻게 돼? x가 1로 가. 어? 분모가 0 되죠? 맞아?
네.
그러면 여기도 뭐 나와야 돼? 분모가 0이니까 얘도 0 나와야죠.
0.
0분의 0꼴이 돼야지 미분계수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
네.
그러면 F1은 얼마다?
X. 네.
F1 얼마예요? F1. 아, 뭐야. 방금 얘기했잖아.
0.
지금 X가 1로 가잖아. 그럼 1 빼기 1이니까 0이고, F1도 뭐가 돼야 돼?
네.
이거 왜 0 적냐, 내가. 1 빼기 1, 0이고, F1도 얼마야?
아,
X가 1로 가니까 얘도 F1이잖아. F1 얼마다? 0이다. F1 0이죠. 알겠어요?
네. 네.
음. 야, 그러면 F1은 0이니까 어차피 0은 있으나 마나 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원래 식에다가 F1 빼도 되냐 안 되냐? 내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냐 안 되냐? 돼, 안 돼?
그래요.
되죠. 어차피 이거 0이잖아. 0이니까 빼도 돼요. 내 맘대로. 괜찮지 않냐? 그러면 이 문제가 이 문제로 바뀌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이해 잘 돼?
네.
어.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F prime 1.
옳지. 근데 f'1이 얼마다? 네, 2. 자, 그래서 우리가 아는 건 뭐다? F1은 0이란 거 알고요. 동시에 f'1은 얼마다? 2라는 걸 아는 거죠. 이걸 통해 가지고.
음.
이해 잘 되냐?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여기다가 1 넣어야지. 1 넣으면 얼마야?
1 플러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2b 는 0.
음, 플러스 B. 그럼 계산해볼까? 플러스 1은 0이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1이다. 이게 1번식이 나오겠네.
네.
이게 1번식. 그 다음 f prime x 해봐요.
3x 제곱
어,
4ax
어,
어,
bx.
b
플러스 b죠. 이건 미분하면 죽고, 함수값이니까.
0
어. 자, 그럼 여기다가 얼마 넣어야 돼? 1 넣어야 되죠? 1 넣으면 얼마다? 4a 플러스 b 플러스 3은 얼마다?
3
2죠.
2.
그럼 넘겨요. 그럼 4a 플러스 b는 얼마다? 또 마이너스 1. 2번씩. 괜찮냐, 여기까지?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할까요? 얘하고 얘 더해야겠죠? 더하면 없어지고, 이거 더하니까 얼마야? 6a. 얘하고 얘 더하니까 마이너스 2. A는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1. 괜찮아요?